안녕하세요. 자, 뒤에 보이시는 산 있나요? 네, 바로 한라산입니다. 제가 오늘 한라산을 배경으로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저는 제주도에 살고 있는데, 음, 테슬라 투자뿐만이 아니고 제가 금융자산 투자 그리고 이제 부동산을 또 투자를 해 나갈 때 의사결정을 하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저도 고민 고민하다가 어느 순간 의사결정을 하는데, 제가, 제가 살아가면서 특히 이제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의사결정을 할 때, 특히 매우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 저는 집에서 의사결정을 하지 않습니다. 밖으로 나와서 자연의 일부가 되어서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거든요. 어, 이것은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된 것 같은데, 저도 실제로, 어, 어떤 자산을, 어, 편입을 새로 시켜서 모아가고 투자를 결정을 할 때 산책을 해서, 어, 산책을 하면서 결정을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바닷속 수영을 하면서 또 생각을 하기도 하고, 유유히 바다에 떠다니면서, 그리고 또 나와가지고 바다를 바라보면서 상념에 젖으면서 사색을 하면서 의사결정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그것이 비단 제주도에서만 가능한 것일까요? 한라산을 바라봐야만 가능한 것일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에 많은 공원들이 있고, 어, 조금은 북적북적한 도시에서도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 녹지 공간들은 충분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된 것이기 때문에 저는 테슬라 투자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 정보를 얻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우리가 어떤 메커니즘으로, 어, 어떤 원칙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느 날 어떤, 어, 몸 컨디션일 때 의사결정을 하느냐, 이것을 저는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제 몸과 정신의 당일 컨디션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연에 있을 때, 자연의 일부가 되어 있었을 때 조급한 마음이 조금 가라앉기도 하고, 생각의 깊이가 특히 이제 걷거나 어떤, 어, 어떤 몸을 움직일 때, 어, 좋은 의사결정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고, 실질적으로, 어, 아주 굵직굵직한 이제 의사결정을 자연에 있었을 때 했었는데 그 결과가 매우 매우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 그 결과가 좋으니까 나갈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아, 내가 지금 고민이 많고 어떻게 해볼까, 어떤 자산을 한번 투자를 해볼까, 어, 고민을 하고 계실 때 자연 속에서 한번 있어 보시면서 유유히 걸으시면서 해답을 한번 얻어 보시는 거는 어떨까 싶어요.
어, 대한민국의 제주도만큼 아름답고 훌륭한 녹지 공-, 공간이, 저도 이제 서울에서 살아봤었기 때문에 어, 뭐 보라매 공원도 있었고 제 집 바로 뒤에, 어, 산책로도 또 있었거든요. 어, 그때 와이프와 같이 걸으면서 투자에 대한 이야기도 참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했었던 이야기를 바탕으로 투자를 해 나가면서 쏠쏠한 재미를 봤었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 자신 있게 좀 공유 드릴 수 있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결정적인 투자를 해 나가실 때 꼭 자연으로 가셔가지고 걸으시면서 조용한 분위기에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어떤 투자를 해 나갈지에 대한 그 통찰력을 한번 발휘해 보시는 시간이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렇게 투자를 해 나가면서 정말 많은 효과들을 봤었고, 특히 맨날, 어, 뭐 한두 주, 두 주 모아가는 그런, 어, 어떤 그런, 어, 삶에서 계속 그냥 무조건 주구장창 나가는 것이 아니고 좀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는 늘 자연에서 그 해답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좋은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